좋은 모습, 이 점대의 평균 자책점을 한화 이글스에서 기록을 했었고
좋아요.
볼넷 아홉 개, 뭐 몸에
좋아요. 예.
가져오고 있는 정우주, 원볼 투 스트라이크 스윙 삼진!
아유, 좋습니다. 좋습니다.
이틀 연속 삼 번을 했던 모리시타.
그렇죠.
그렇죠.
예. 좋아요.
좋습니다.
어, 예.
예, 좋습니다.
스윙 삼진!
그렇죠.
좋습니다.
담대한 피칭. 정말 우리 국가대표 선수들에게 메시지를 던지고 있는 정우주 선수입니다.
탈삼진.
그렇죠. 네.
그렇습니다. 말씀해주신 분
좋아요.
사구
좋습니다.
스윙 삼진!
좋아요.
정우주가 바로 그것을 해냅니다. 본인이 만든 위기를 본인 스스로의 능력으로 극복하고
맞지 않았어요.
어, 그렇죠. 네.
그 부분을 알고 있어야 돼요.
그렇습니다. 자, 이면 굉장히 까다롭습니다.
저
자, 그리고
했었던 이소바타. 아, 번트를 댑니다.
그렇죠.
번트를 댔어요. 그리고 떨어뜨려 보는데 역시 아, 이번
만들어내는 모습이 이 선수의 강점이 확실하게
그렇죠.
공을 던지게 하고 있습니다. 또 하나의 공. 아, 반드시 잡아내야 합니다. 스윙 삼진!
좋습니다.
오늘.